네, 오늘 7월 1일입니다. 오늘 강의를 3개를 찍었습니다. 앞으로도 찍을 게 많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여기 생태마을 또 다볼사이버 성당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태마을 숙박 이용 안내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평창 생태마을은 여기가 1생태마을입니다. 2생태마을은 잠비아에 있습니다. 잠비아가 2생태마을입니다. 그 다음에 문경이 제3생태마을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샌버나디노 되살림 USA 피정의 집이 4생태마을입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순례자의 집이 제5생태마을입니다. 이제 문경도 바로 카라반 12대를 설치해 놓을 겁니다. 그리고 제주도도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제 설계가 끝나면은 바로 건설사 선정해서 숙박시설이 27개 정도 되는 숙박시설을 마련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제주도 한 달 살아보기, 또 우리 다볼교우들 제주도 여행 갈 때 거기서 머무를 수 있도록, 그리고 거기는 아마 거의 매일 미사가 있을 겁니다. 제주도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5개 생태마을을 마음껏 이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잠비아도 제가 보기에는 3개월, 6개월, 1년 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거기서 25년 이상 산 수녀님들도 있고, 우리 신부들도 거기서 5년 살고, 저도 한 11년 정도 잠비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해요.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이 만들어 놓은 지구, 이게 얼마나 넓고 신비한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서로 간의 왕래가 자유로워졌습니다. 코로나가 세상을 바꿔놓았어요. 사람 간의 관계 단절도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유튜브로, 인터넷으로 자기 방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그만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주일미사를 걸으면은 벼락 맞는 줄 알았어요.
신앙생활 안 하면 벼락 맞는 줄 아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 강제로 성당에 못 오게 하니까 특별히 65세 이상인가 70세 이상은 아예 못 오게 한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핑계결에 성당에 발길 주지 않고 성당 안 나가는 것이 습관이 되어 냉담으로 들어선 분들이 많습니다. 더욱이 요즘 80살이 넘고 90이 가까우신 분들은 걸음걸이도 힘들고 기억력도 가물가물하고 주일인지 평일인지 구분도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주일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누가 태워주지 않으면은 주일미사 가는 게 쉽지가 않죠. 제가 30년 전부터 이제 100세 시대가 올 거라고 그렇게 목이 터져라 강의를 했는데 이제 바로 100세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 집에 어머니도 92세세요. 요즘 조금 넘어지고 이래갖고 건강이 좀 안 좋긴 하세요. 그래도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찾아뵀을 때 아들이 온다고 4시간 목욕을 했대. 4시간 목욕을 하고 또 옷도 2번인가 3번 갈아입으셨대요. 예쁘게 아들한테 보이려고 그날 요것도 좀 드시고 저것도 드시고 거의 안 일어나셨는데 그날도 일어나서 걷기도 하시고 그랬어요. 마음 같으면 정말 매일 찾아가서 뵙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자식에게 재산 주지 말고 본인이나 100살까지 자식 기대 안 하고 기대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자식 사랑하는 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요 내용은 제가 요양원을 가느냐, 요양병원을 가느냐, 병원에 누워서 똥오줌을 싸느냐, 치매에 걸리느냐, 이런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은 요양원도 안 가도 되고 요양병원에 안 가도 됩니다. 지금 우리 어머니가 지금 우리 집에, 어머니 집에 지금 계세요. 물론 이제 뭐 누나하고 아들들이 뭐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아예 본인 집은 안 있고 어머니 집에 와서 24시간 같이 잠을 자는 아들도 있어요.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효자 아들이 있어서 피곤하다고 참 행복한 소리를 하신 거죠. 밥도 입에다 떠 넣어드리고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우리 어머니가 아픈 데는 없으세요. 그게 자식 사랑하는 길인 것 같아요. 이제 70 넘으신 분들 또 65세 많이 은퇴를 하니까 집에 있지 마시고 생태마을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움직여야 돼요.
죽을 때까지 움직여야 돼. 아무리 힘들어도 평창의 숙박시설 예약이 가능합니다. 최대한 2박 3일 사용하도록 변경하겠습니다. 2박 3일, 3박 4일까지 한 번 오시면은 또 여기 오래 있는 게 좋으니까 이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방도 있고 황토집도 있고 걷기 불편하신 분들은 이곳 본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계단도 안 내려가고 그냥 평지만 하는 방들을 쓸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셔서 이제 조금만 이제 우리 이제 직원 기숙사는 영월에 져서 여긴 다 방이 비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곳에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집에 계시지 말고 공기 좋은 평창, 문경, 제주도를 적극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미국에 있는 우리 할머니들도 샌버나디노 되살림 USA 피정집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도 3박 4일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숙박비는 무료입니다. 다만 식대는 끼니마다 10,000원을 받습니다. 10,000원이라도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완전 유기농 식단입니다. 숙박시설 이용하는 데는 순서가 있습니다. 이제 5개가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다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만 먹으면은. 되살림 회원이 1순위입니다. 1순위. 다볼사이버 성당 오랫동안 활동하신 분 2순위입니다. 그리고 청국장 가루 많이 구매하신 분들 역시 우선입니다. 잠비아에 우물 파고 학교 짓는데 또 지금 간호대학도 짓고 여러 가지 저를 후원해 주신 분들도 우선입니다. 이거 우리가 기록이 다 돼 있어서 뭐 그렇게 큰 걱정 없어요. 다볼사이버 성당 교우들이 어느새 43만 1000명이나 됐어요. 곧 있으면 43만 2,000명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릉, 속초, 제주도에도 숙박시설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벌써 12월 달까지 숙박 예약이 거의 다 찼고 이용하신 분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도 빈날이 많으니까 생태마을에 연락하셔서 강릉이든 속초든 제주도 날짜 잘 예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돈 그렇게 많이 안 들 거예요. 숙박비 무료고 또 뭐 거기 먹을 거 싸갖고 가면 돼요. 집에 있는 거. 그리고 뭐 바닷가도 가보니까 또 회도 해산물도 먹어보는 것도 괜찮죠. 되살림 회원들, 다볼사이버 성당 교우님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아끼다 똥 된다. 그냥 뭐 70에 80에 불안해갖고 제가 노인연금 박근혜 대통령 때 시작했습니다. 그때 5만 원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 5만 원 다 쓰라고, 그 조금 있으면 올라갈 거라고. 지금은 40만 원, 32만 원, 부부가 받으면 32만 원, 혼자 받으면 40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 뭐 지금도 나오면은 그냥 그달 그달 다 맛있는 거 사 먹고, 그게 돈 아끼는 길이에요. 청국장가루 한 달 3만 원, 두 포 먹으면 6만 원인데 그거 먹으면 병원에 안 가요. 병원에. 요양원도 안 가고 요양병원도 안 가고 이렇게 묶여 있지도 않아요. 이 이야기는 돈만 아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도 흘려보내버리면, 아무 의미 없이 흘려보내버리면 똥 인생이 됩니다. 나이 먹었다고 늙었다고 다리에 힘이 없다고 안 움직이면 80살서부터 100살까지 무려 20년이라는 세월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뭐 제가 얼마나 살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제가 62 돼가니까 만약에 100살까지 산다면은 아직도 40년 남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겁니다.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움직이셔야 합니다. 걸어도 100년, 누워도 100년입니다. 그냥 100년 사는 거, 누워서 100년 사는 거보다는 걸으면서 100년 사는 게 좋죠. 기왕 100살까지 살 거면 걷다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걷다 걷다 지쳐서 죽어야 합니다. 요즘 김형석 연세대 석좌 교수님은 104세이십니다. 그래도 걸어 다니면서 활동까지 하십니다. 정말로 멋진 인생을 살고 계시죠. 제가 100살도 이제 넘어서서 110살까지 사는 인생이 곧 올 거라고 그랬는데 우리 세대는 아마 110살까지 사는 세대가 꽤 많을 거예요. 우리 다볼사이버성당 교우들 모두 걸어서 100년을 사는 멋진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기 좋은 데서 놀이 삼아 제5생태 마을까지 마음껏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경치 좋은데 부동산 투어해서 다볼교우들이 조금 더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남해도 좀 마련하고 부산 쪽도 마련하고 울산 쪽도 마련하고 서해 쪽도 마련할 수 있도록, 또 제가 이제 이번에 잠비아 갔다 오면은 8월 달에 또 부동산 투어를 해서 여러분들 쉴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꿈은 더 많은 사람들이 값없이 젖과 술을 사서 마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견하면서 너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그러죠. 그리고 5,000명한테 빵을 먹일 때 우리가 어디 가서 줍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그럽니다. 니네가 줘라.
그래서 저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고 싶고, 또 5,000명 먹일 때 제자들한테 니네가 나눠줘라 그랬듯이 제가 많은 분들에게 하느님의 어린 양들 풀을, 맛있는 풀을 뜯기게 하듯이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많은 생태마을을 운영하고 숙박비도 안 받고 직원들 월급을 주느냐고, 이번에도 내일 모레 이제 우리 직원들 월급 주는데 이번에 상반기 너무 열심히 일해갖고 기본 월급에 특별 보너스 200만 원을 더 줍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직원들은 500에서 1000만 원 받는 직원들이 꽤 많을 겁니다. 그 월급을 어떻게 주느냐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로 되살림 후원회원님들이 27년 동안 저를 도와 생태마을 5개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늘어요. 우리 되살림 후원회원들이 하루에 5명, 어떤 날은 10명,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엄청납니다. 되살림 USA 후원회원도 있습니다. 지금 한 400명 늘었는데 거기도 시간 지금 이제 시작한 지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저는 27년 동안 13,000명을 모았으니까 아마 샌버나디노도 시간이 지나면은 후원회원들이 1,000명, 2,000명 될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도 운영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더 가난한 나라에 더 많은 농장을 만들어 그들 배를 굶기지 않게 하고 싶어요. 배부르게 먹고 최소한의 인간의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점점 점점 범위를 넓혀 갈 계획입니다. 또 이번에 잠비아 에코카사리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세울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주가 되어 주시면 지구 가열화, 이제는 지구 온난화라는 단어는 끝났고 영어로 global boiling이라고 그래요. 보일러를 뗀다 이거예요. 보일러. 이제 끓는 거죠. 끓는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 탈석유, 탈석탄 시대를 만들지 않으면은 우리 자손들에게 아름다운 지구는커녕 지옥 지구를 물려줄 것입니다. 잠비아 시내도 지금 하루에 지금 막 천세영 신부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전기가 19시간 공급을 못 해준다고 그래. 시내도. 그러니까 전기가 거의 다 하루에 5시간밖에 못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의자도 부탁하고 지금 다 해놨는데 전기가 들어오는 시간이 없으니까 못 만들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참 참 어렵죠. 그래서 제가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을 하려고 그래. 그리고 땅도 넓으니까 거기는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을 해갖고 우리 지금 에코카사리아는 태양발전소를 차려놨어요. 근데 이제는 태양광 발전소 그야말로 아주 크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실시간 때 하겠다고 이제 말할 테니까 많이들 돈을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주주가 되시고 태양광 발전소를 해놓고 나면은 거기서 생기는 수익금은 잠비아를 위해서도 쓰고 또 여러분들 주주시니까 여러분들 세컨 하우스 여러 군데 만드는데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전기값은 받을 수 없고 우리 에코카사리아가 큰 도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전기 공급하는 걸로 사용을 할 거니까 아마 거기서도 수익금이 좀 생기면은 다른 나라 농장 만드는 데도 쓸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생태마을 운영하는 자금은 청국장 가루, 찌개용 청국장, 된장, 간장, 고추장과 소소하지만 각종 농산물 판매 금액이 꽤 많이 들어옵니다. 예, 꽤 많이, 이 액수, 저는 늘 액수를 말하는데 이 액수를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웬만한 중소기업보다는 훨씬 많이 들어옵니다. 43만 명이 구매를 해주시니 저는 엄청나게 큰 소비자를 확보하고 있는 사업가입니다. 이 사업은 생산, 유통, 소비 이 세 가지가 맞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생산도 아주 솔직하게 만들고 유통은 요즘 우리나라 택배 배달의 민족 아니에요. 택배 잘 돼 있고 소비자는 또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소비를 해주고 계세요. 굉장한 탄탄한 신뢰의 끈이 있죠. 또 청국장 가루 드시고 많은 분들이 변비, 혈압, 당뇨뿐 아니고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시고 암 환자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농촌도 살리고 국민 건강도 살리고 다볼사이버 교우들도 살리는 의미 있고 재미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신부 조금 됐을 때 예수님이 너희들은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쳐주고 마귀를 쫓아내고 죽은 자도 살리라고 그랬을 때 이해가 안 됐어요. 아, 내가 의사도 아닌데 어떻게 병자를 고치나 했더니 제가 지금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있더라고요. 건강한 먹을거리, 우리 민족의 한국장이라고 이계호 교수님이 바꿔야 된다고. 이제 제가 이번에는 뭐 바빠서 그걸 자세히 공부를 못할 것 같고 아프리카 다녀와서 공부를 해서 그 이야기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프리카도 다니고 미국도 다니고 문경, 제주도도 다니니까 많은 분들이 건강을 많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돌아다니다 다니다 길에서 지쳐 죽을 계획입니다. 돌아다니는 범위가 지구적이라 그렇지 저같이 행복한 사람도 대한민국에서 드물 것입니다. 누구는 사업하다 부도로 맞고 사기당하고 사업이 안 돼 망하기까지 하고 심지어 빚더미에 눌려 사는 사람도 많은데 하느님 돌보심으로 그리고 다볼교우들 덕분에 또 제 강의는 뭐 거의 온 국민이 다 듣는다고 봐야 돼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일 좋은 거는 아주 투명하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막 세금 떼어먹고 다른 데 돈 빼고 이러면은 불안불안할 텐데 세금도 낼 거 내고 다 내고 돈 빼갖고 다른 데다 유용하는 것도 없으니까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는 거죠. 귀양 사는 인생인데 왜 그러고 살아요? 그리고 돈이 없으면은 안 쓰면 되지. 사업도 안 하면 되지. 생태마을 이거 평창도 완전하게 개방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 나눔도 하고 산책도 하고 여유 있게 쉬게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뭐 100명 단위로 오면은 저도 따로 시간을 내갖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눈 시간, 뭐 강의야 뭐 유튜브에 뭐 수도 없이 있으니까, 물론 이제 다른 강의도 요즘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 요즘 우크라이나, 러시아, 하마스, 이스라엘, 헤즈볼라까지 그래서 좀 불안불안해요. 전쟁도 해서 답답하고 지구 가열화, 보일러화로 전 세계가 환경재앙으로 폭우가 쏟아지고 50도가 올라가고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도 성필립보 생태마을은 희망의 빛을 전하고 싶습니다. 하늘나라 기쁜 소식도 멈춤 없이 전할 것입니다. 요즘 제 강의를 듣고 또 실시간을 보면서 신앙으로 마음으로 움직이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냉담도 풀고 또 성당을 찾아서 기도도 하시는 많은 성당 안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기뻐요. 하느님 아버지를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도록 내가 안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수많은 은인 덕분에 더욱더 열정을 갖고 하느님 일을, 사명을, 미션을 수행하겠습니다. 생태마을 숙박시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 여러분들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희망을 가지고 남은 세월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잘은 못하지만 행복의 안내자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